서울 종로 노인종합복지관이 자원 재순환 문화 확산을 위해 종로구 엘지생활건강과 함께 에코스테이션을 개소했습니다. 이곳에 폐자원을 가지고 가면 생필품으로 보상받고 폐자원은 재활용되는 두 가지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는데요. 이 소식은 배수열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고장난 드라이어, 중고 휴대전화, 이동형 콘센트와 보조 배터리 등은 가정에서 재활용, 분리배출하기 어려운 편입니다. 이런 폐자원을 모아 재활용 업체에 전달하고 티비나 냉장고 등의 원료로 사용되도록 하는 자원재순환센터 에코스테이션이 서울 종로 노인종합복지관 일 층에 문을 열었습니다. 복지관 노인자원봉사단 에코프리가 주도해 일상 속 환경보호를 실천하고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앞으로 에코스테이션은 종로구, 엘지생활건강, 종로노인복지관이 함께 지역사회 구성원 모두가 적극적인 환경보호 활동을 전개해 나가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이렇게 시작되는 자원 새 활용이 아마 이 지구의 기후를 또 편안하게 하고 우리가 이곳에서 오랫동안 더 머물 수 있는 정말 훌륭한 이 세계로 만드는데 가장 큰 시작이 되지 않나.
종로구와 엘지생활건강이 자원재순환 문화 확산의 필요성에 공감해 지난달 협약을 맺고 공동 추진해 완성한 에코스테이션. 종로구와 엘지생활건강은 에코스테이션이 지역 자원재순환 문화 확산을 기여하고 환경보호 실천 사업으로서도 가치가 크다고 밝혔습니다.
동네마다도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요. 그 우리 에코프리 회원 여러분들의 그 활동에 저희 감명받아서 좀 더 요것을 확산시켜 보려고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그리고 당사는 앞으로도 지역사, 지역사회 협력을 통해 자원 재순환과 같은 활동에 참여하기를 계속해서 희망하고 있고요. 좋은 아이디어를 제안해 주시면 적극적으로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정 내 재활용이 어려운 폐자원을 에코스테이션에 열다섯 번 제출하면 엘지생활건강에서 후원한 세제, 샴푸 등의 생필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재활용 업체가 수거한 폐자원은 철, 구리 등의 재생원료로 만들고 티비, 냉장고 등 업사이클링 제품으로 재탄생해 환경보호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에너지 절약 실천과 환경보호 캠페인을 이어온 노인자원봉사단 에코프리는 에코스테이션 사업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 열심히 봉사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이거를 그동안 열심히 교육을 받아서 지금 여기 지역 주민들과 함께 거래하는 거래존을 여기에서 만든 거죠. 집에서 버리는 쓰레기도 줄이고 또 그걸 가지고 와서 여기서 저희가 가지고 오는 순서대로 도장을 찍어드립니다. 그걸 모아가지고 선물을 받아가시는 거죠.
종로 노인종합복지관은 우유갑을 활용한 카드 지갑 만들기, 청바지로 앞치마 만들기 등 자원재순환 활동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BTN 뉴스 배수열입니다.